골목을 걷습니다. 담벼락에는 색색깔의 그림들이 예쁘게 칠해져 있네요. 그림의 소재는 다양합니다. 꽃도, 귀여운 강아지도, 커다란 달도, 회색빛이었던 시멘트벽과 만나 멋진 예술작품이 되었는데요. 구불구불 골목길을 따라 마법처럼 동화가 펼쳐지는 곳. 서울의 벽화마을을 찾아봅니다. 우리가 처음 찾아간 곳은 아직 개발에 손이 닿지 않은 보기 드문 도심 속 달동네, 홍제동의 개미마을입니다. 마을은 인왕산 골목길 입구부터 시작된 구불구불 좁은 골목길을 마주하고 있는데요. 이곳엔 200여 가구 400여 명의 주민들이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죠. 열심히 사는 모습이 개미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개미마을이라는 이름. 가난하지만 서로 넉넉한 정을 나누며 살고 있는데요. 지난 2009년 빛그린 어울림마을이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는 조용하고 스산했던 이 마을을 예쁜 벽화마을로 변신시켰습니다.
이렇게 서울 이제 근교에, 아니 서울 안에 사진 찍을 때 좋은 데 찾다가 오게 됐죠.
아, 사진 찍으시는 네.
예, 산 좋아해서 이렇게 여기 들어갔어요.
아.
마을 곳곳은 미술을 전공하는 대학생들과 자원봉사자들의 손길로 예쁘게 꾸며졌죠. 이제는 커플, 가족, 친구들끼리 놀러와 멋진 사진을 찍는 서울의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가 원래 개미마을이라고 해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와갖고 여기다가 그림도 그려주고 해가지고 동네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고 마을도 깨끗해졌고 그리고 또 관광객도 많이 늘어가지고 마을 자체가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방문한 곳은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 중계동 백사마을인데요. 빛바랜 영화 속 풍경이 엄연히 현실로 살아 숨쉬는 곳이죠. 판자로 얼기설기 지은 천여 가구의 집들은 옛모습 그대로네요. 하지만 이곳에 그나마 생기를 불어넣는 것이 있는데요. 마을 곳곳에 그려져 있는 벽화들입니다. 담벼락에 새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을 보니 하늘을 걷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내가 형 베트남 갈 때
이곳 백사마을에서 자그마한 갤러리를 운영하고 계신 이봉룡 씨와 박세정 씨를 인터뷰해 보았습니다.
용산역에서 출발했거든? 그때 막 손 흔들어주고 막 있잖아. 그 말람불론의 이모.
만남불은 뭐
그 누구지?
그런 정도야. 뭐 벽화해가지고 부자가 돼버렸다든지 <laughs> 그런 건 없고 좀 이제 동네가 산뜻해진 그 기분, 그런 기분이.
벽화마을을 더 알아보기 위해 마을의 예술로 숨결을 불어넣는 마을 미술 프로젝트 추진위원회 사무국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마을 미술 프로젝트 추진위원회가 주관하는 마을 미술 프로젝트는 2009년 예술가들의 일자리 창출을 목적으로 시작되어 전국의 소외된 마을에 예쁜 그림을 그려넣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마을미술 프로젝트 추진위원회가 이제 주관을 해가지고 오는 사업인데, 그중에 이제 가장 큰 의미를 둔다면 작가들에게 일자리 창출의 일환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이었었어요. 이왕이면은 작가들이 이제 공공미술 사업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마을을 아름답게 꾸미기도 하고, 또 작가들은 또 창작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일거양득이 아니겠느냐 하면서 시작을 한 사업이었는데, 작가들의 일자리 창출로 시작됐던 사업이 지금은 지역경제의 새로운 대안으로 급부상하는 사업으로까지 변화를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사무국에는 세미나와 공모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소개돼 있는데요.
이제 <clears throat> 1년에 한 10군데에서 20군데 정도 이렇게 저희들이 사업을 해줘요. 이게 서울에 국한되거나 한 곳에 국한된 게 아니고 전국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전국에 골고루 이렇게 저희가 뽑아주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현재 올해까지 69개 곳을 지금 지원을 하고 있고요. 올해는 행복 프로젝트라는 굉장히 큰 마을을 하나 이렇게 미술마을로 바꾸는 사업인데, 그 당선지가 강원도 정선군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참 사업이 진행 중에 있고요. 올해는 정선을 포함한 12군데에서 활발하게 지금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 공공미술 사업이 마을을 재생하는 그런 차원의 사업에서 끝나지 말고 지역을 활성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어느 한 지역은 상당히 그 불량아들이 뭐라고 할까요? 지내는 어떤 그런 골목, 뭐 경산의 어떤 돼지골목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지역은 아주 그 탈선의 장소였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를 공공미술 사업을 함과 동시에 단 한 명도 그런 불순한 아이들이 찾아오지 않고 오히려 관광지로 이제 급변하는 그런 이제 아주 순기능을 하는 사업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낙산공원길을 따라 이어지는 종로구의 이화마을은 개미마을보다 조금 더 앞선 2006년 낙산 공공프로젝트로 예쁜 벽화마을이 되었는데요. 소외지역 주민들과 예술을 공유하려는 목적으로 벽면마다 색깔이 다양한 벽화를 그리거나 오르내리는 산책길 바닥에 재미난 미술품을 설치하여 탄생한 예술마을이죠.
뭐 연휴에 할 일이 없어 가지고 그냥 돌아다니는 중이죠. 어 뭔가 좀 조용하면서도 온갖 것들이 막 뒤섞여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 그런 생각.
한눈에 들어오는 서울의 풍경과 함께 이곳을 찾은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소박한 골목길을 따라 걸으며 자연스럽게 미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곳.
앞으로의 공공미술이 나아가야 될 방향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있겠지만 그 문제점은 고쳐나갈 수 있는 문제점들이에요. 그러나 작품의 질이 보장이 되고 그것이 감동이 돼서 오지 말라고 그래도 그것이 뭐 프랑스의 에펠탑처럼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렇게 향기가 묻어나는 작품이 나와야지 우리가 원하는 공공미술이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상 속 우리 마음의 때를 툴툴 털어버릴 수 있는 힐링 스페이스. 답답한 도심을 벗어나 가볍게 벽화마을로 산책해보는 건 어떨까요?
S.G.B.S.